감히 나를 다치게 해! 너 죽여버릴 거야! 힝!
큰일 났다. 교교야!
한마공은 이란이의 비기야. 근데 저 사람은 숨결이 고르고 걸음도 흔들림 없어. 저 사람 대체 누구지?
역시 봉일한의 실력은 보통이 아니네요. 제가 보기엔 지금 아무도 그의 상대가 안 될 것 같아요.
하, 여보, 수고했어.
석건명, 너 얼른 가.
여보, 빨리 가. 나 신경 쓰지 마.
걱정 마. 이제부터 나에게 맡겨.
아들! 저들을 죽여버려!
잠깐만. 평범한 인간이 참 죽을 짓을 하는구나.
나는 원래 평범하게 살고 싶었어. 근데 너희가 계속 귀찮게 하네. 그렇게 싸우고 싶다면 내가 상대...
여보!
교교야, 빨리 쟤 불러와. 저러다 맞아 죽을 수도 있어.
미정보.
여보, 무술할 줄 아는 거야?
말도 안 돼. 그냥 겉핥기 정도겠지. 십일 호 탄퇴. 말도 안 돼.
이건 태극이야.
제, 제가 어떻게...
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무림 철학을...
봉일한을 이렇게 오래 붙잡아두다니 저 사람 실력이 만만치 않네요. 대장, 저 사람 대체 누구예요? 저 나이에 이렇게 많은 무술을 완전히 익히다니 아마 한 사람뿐이겠지. 누구요?
십 년 전 나는 천하의 고수들을 모두 제압하고 무림의 정상에 섰지. 근데 십 년 뒤에 누군가 나의 옛길을 가려 하다니. 좋아. 그렇다면 내가 똑똑히 알려주지. 이 길이 음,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란 걸!
이, 이건 광룡역이야. 저 사람 석흑룡이야.
석흑룡.
이거 말도 안 돼. 제가 어떻게 맹주 석흑룡일 수가 있어?
그 사람 맞아. 검명이가 바로 석흑룡이야.
일어나! 아들 괜찮아! 아들! 아들!
아, 너무 아파.
아들!
석흑룡, 네가 감히 내 아들을 다치게 하다니 널 죽여버릴 거야!
대장, 석흑룡이에요. 저 사람은 일 호 수배자잖아요. 우리 움직이죠. 급할 거 없어. 저들끼리 싸우다 둘 다 힘 빠지면 그때 나서도 늦지 않아.
여보 조심해!
흠.
어? 이겼다.
네가 누군지 생각났어. 이십 년 전에 내가 굴룸파와 붙었을 때 굴룸파 장문인에게 눈병을 앓는 딸이 있었지. 내 기억이 맞다면 네가 그 딸이지?
석흑룡이 날 기억하다니 나름 영광이네.
네 눈이 내게 강한 인상을 남겼거든. 그만 숨기고 안경 벗어.
역시 넌 달라. 속일 수가 없군. 석흑룡, 네가 내 아들을 다치게 하고 내 아들의 앞길만 막지 않았어도 솔직히 너와 적이 되고 싶지 않았어.
너 초능력자야? 너, 너 초능력자야?
아니, 쟤는 반쪽짜리 초능력자야.
그냥 얌전히 죽어! 헛수고하지 말고 영안의 도움으로 네 모든 움직임이 다 보여.
큰일이야. 석흑룡은 결국 평범한 인간이잖아. 목홍룡 같은 반쪽짜리 초능력자와 비교하면 아무런 우세도 없어.
네 실력이 겨우 이 정도야?
건명이 사라졌어.
어디 갔지? 말도 안 돼.
내 속도는 이미 네 한계를 넘어섰어. 포기해. 애초에 넌 내 상대가 안 돼.
석흑룡, 내가 널 못 이긴다 해도 내 남편이 우리 모자가 당한 걸 알면 그가 수련을 마치고 나오는 날 반드시 널 죽일 거야.
아직도 정신 못 차렸군.
강호의 규칙대로 우리가 졌으니 스스로 손발을 끊겠다. 아들.
잠깐만.
석흑룡, 무슨 뜻이야? 날 불쌍하게 여기는 거야?
두 분, 이렇게 오랫동안 좋은 구경했으면 이제 슬슬 나와야죠.
그들이야.
신흥국?
여보, 조심해. 저 사람들 신흥국 사람들이야.
신은국? 두 분이 여기에 나타난 건 우연은 아니겠죠?
석흑룡 역시 똑똑하네. 맞아, 봉이란이 해시해온 이후로 우린 이미 판을 짜고 있었어. 이 과정에서 저 모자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많은 대어들을 낚을 수 있었지.
이 개자식들, 정말 더럽고 비열하구나.
싸움에서 속임수도 전략이지. 여러분, 저희랑 같이 가주시죠.
흠, 우리를 데려가겠다고? 꿈도 꾸지 마. 기껏해야 다 같이 죽는 거지 뭐. 응?
아, 아, 엄마.
자기소개 좀 하겠습니다. 저는 조천은이고 신흥국 특별작전팀 소속입니다. 제 옆에 계신 분은 우리 대장 백야입니다. 석흑룡, 그렇게 오래 숨어 지냈는데 신흥국의 추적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아?
두 분? 우리는 그저 평범한 무인들일 뿐이고 아무런 나쁜 짓도 하지 않았어요. 왜 신흥국은 계속 우리를 몰아붙이고 놓아주지 않는 거죠?
평범한 무인이라. 석흑룡, 혹시 이런 말 들어봤어? 나무가 크면 바람을 더 많이 맞지. 이 세상에 우리 신흥국 하나의 세력만 존재하면 돼.
그렇다면 더 이상 할 말 없네요.
잡아가려면 나를 잡아가. 내가 너희랑 같이 갈게.
교교야, 너...
여보, 당신 무술이 강한 거 알아. 하지만 저 사람들은 달라. 저 사람들은 초능력자야. 우리 같은 일반인이 맞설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. 어서 가. 라라 잘 돌보고.
맞아. 신흥국의 수단은 잔혹하기로 유명하지. 저들이랑 싸우는 건 그냥 죽으러 가는 짓이야.
들었지? 네 아내도 너보고 항복하라잖아. 천하제일은 무슨. 우리 신흥국의 눈에 너는 그저 덩치 큰 개미일 뿐이야. 석흑룡, 일 분의 시간을 줄 테니 잘 생각해봐. 지금 무릎 꿇고 몇 번 절하고 순순히 우리 따라가면 너희 목숨을 살려줄게.
석, 석흑룡, 뭘 망설여. 얼른 무릎 꿇어. 체면이 목숨보다 중요해.
됐어. 헛소리 그만해. 오늘 나 석흑룡이 있는 한 너흰 아무도 못 데려가.
어리석군. 고작 일반인 주제에 감히 신흥국에 맞서겠다고?
교교야, 걱정하지 마. 저 사람들 그저 허세일 뿐이야. 오늘 네 앞에서 저들의 허세를 낱낱이 까발려줄게. 저요?
응.
<laughs> 죽고 싶어?
진정해. 너무 위험해, 교교야.
어? 여보, 뒤에!
죽어!
아, 말도 안 돼. 어떻게, 어떻게 네가 막아낼 수 있지? 넌 그냥 무인일 뿐이잖아. 조천우는 B급 능력자야. 무인은 그의 능력을 막아낼 수 없어. 설마 그도 초능력이 각성한 건가? 그의 능력이 조천은보다 훨씬 강해.
뭐라고? 검명이도 초능력자라고?
한 가지 정정할 것이 있어. 내가 그동안 은퇴한 이유는 쫓기는 게 두려워서가 아니야. 나는 이 힘을 제어하지 못해서 너의 신음국을 뿌리째 뽑아버릴까 두려웠던 거야. 목린 파도 하늘을 가리고 별을 부수며 천지를 뒤흔들어라. 하, 깨져라! 일어나라!
저거 봐!
음!